어떤 시각을 균형감 있게 갖는지가 부를 만들고 투자에 성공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두 가지 시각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게 이 두 가지 시각의 이 균형점을 잃어버리시면 아마 굉장히 큰 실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화무십일홍이다. 그죠? 소년등과 그거 좋은 거 아니다. 너무 어려서 출세하거나 너무 젊은 나이에 큰 부를 일구는 거는 어쩌면 위험하다. 이런 말씀들 옛날 어른들께서 많이 하시잖아요. 그 말씀을 관통하는 이 세상에 움직이는 이치를 설명하는 게 바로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평균에 회귀하고 순환한다라는 그런 논리입니다. 경제는 평균에 회귀하고 순환한다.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호황이 있으면 불황이 있고요. 경기가 과열이 있으면 경기가 침체가 있죠. 주가가 올라갈 때가 있으면 주가가 하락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주식이 매일 올라가는 것 같지만 또 어느 틈엔가 보면 평균 가격에 이렇게 회귀되어 있고 다시 돌아와 있을 때가 있고, 정말 끝도 없이 빠질 것 같지만 또 어느 틈엔가 보면 회복돼 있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는 시각이 경제를 순환의 관점에서 또 경제를 바탕으로 해서 움직이는 자산의 가격이 평균에 회귀한다, 이렇게 보는 시각입니다. 반대의 시각도 있습니다, 여러분. 뭘까요? 관성의 시각으로 보는 겁니다. 자, 이런 거죠. 몇 년 전서부터요, 대한민국은 이제 <laughs> 경제적으로 회복 불가야, 어쩌면 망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 여러분 많이 듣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논점이 바로 이런 겁니다. 야, 우리 어렸을 때는 대한민국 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었어. 그리고 아이엠에프 전에는 칠, 팔 퍼센트 성장하던 게 아이엠에프 이후에는 사, 오 퍼센트로 낮아지던 게 이천 년대 들어와서는 이, 삼 퍼센트 되고 이천십 년 또 이제 지금 보니까 작년에 마이너스 성장이고, 아유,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이제 대한민국은 끝났어. 경제적으로 고성장의 시대는 이제 영원히 돌아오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한 방향성의 관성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 관성의 끝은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단절입니다. 끝나버린다는 의미에서 단절이죠. 글쎄요, 저는 경제를 그렇게 보시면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거죠. 미국 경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렵습니다만은 코로나가 오기 전에 전 세계 규모 있는 경제 중에 가장 탁월하게 경제가 건강하게 성장했던 나라 하나를 꼽으라면 단연 미국입니다.
미국의 경제 성장률, 그 큰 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넘어설 정도로 미국 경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십이, 삼 년 전에요. 이천팔 년도 말 이천구 년도 초에 미국이 어땠습니까? 기억나시죠? 미국의 금융위기가 왔습니다. 미국의 모든 은행이 사실상 망했습니다. 미국의 지엠 포드를 포함한 거의 모든 제조업체들이 정부가 도와주지 않으면 부도가 날 지경이 됐습니다. 우리가 그냥 금융위기, 금융위기 합니다마는 금융위기 직전까지 저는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해서 아주 생생한 체험을 갖고 있습니다마는 미국은 기축통화인 달러를 갖고 있지 않았다면 망한 나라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실업을 당했죠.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많이 보셨잖아요. 짐 싸들고 나오는 거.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집들이 포크로저라고 하죠. 차압을 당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도산했습니다. 미국은 끝났다라고, 적어도 경제적으로는 이제 끝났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연준의 적극적인 통화정책 막 이런 걸 하니까 미국 경제가 세계에서 가장 좋은 경제가 되는데 불과 몇 년 안 걸리잖아요. 꼭 미국이라고 해서 그렇겠습니까? 경제를 운영하는 주체인 정부, 기업, 가계가 정말 많은 노력을 하면은요, 침체 일로를 걷던 경제도 다시 살릴 수 있다. 즉 경제는 순환한다라고 생각하셔야 여러분들이 아마도 투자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관성을 가지고 단절되는 망하는 경제에 우리가 왜 투자를 하겠습니까? 왜 사업을 하시겠습니까? 경제 순환한다. 그리고 자산의 가격도 평균에 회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투자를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